오늘 아침에는 날씨가 선선합니다. 이제 제가 자주 가는 찻집 주인장이 이제 문을 열고 있군요. 아침 식사를 하는 광경입니다. 체육센터가 있고요. 소이 집입니다. 여기가 빈마트라고 베트남에서 대단히 유명한 체인점입니다. 마침 아파트 앞에서 아주머니들이 춤 연습을 하고 있군요. 이 공원이 제가 자주 가는 공원입니다. 어, 아침 운동을 주로 여기서 많이 하죠. 지금이 여섯 시 반인데 어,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십니다.
Kiểu không hiểu. Thế xong rồi là
이제 저도 운동을 좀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 베트남의 오래된 아파트들, 그리고 저 멀리 새로 지은 아파트가 보이죠.
아침에 문을 연 매우 이쁜 카페입니다. 저도 가끔씩 여기 와서 커피를 한 잔씩 하곤 합니다. 새벽에는 매우 한적한 어, 광경입니다. 이게 집 근처인데요. 아직 많은 분들이 나와 있지 않고 유일하게 일찍 학교 가는 학생들이 눈에 띕니다. 어, 벌써 차들이 많아졌습니다. 소이 모수엇.